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네. 에이, 깜짝이야. 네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안 좋은 일. 뭔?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 계속하세요. 에이. 네. 후방. 안 좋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안 좋은. 네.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라켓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네. 아, 예. 그렇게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무슨 일이죠?
밴시공습 준비 완료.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뭐지? 후방 지원 대기.
사령부 업그레이드.
어, 움직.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연구 완료.
아무래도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자. 계속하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보라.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이시들이 움직인다.
부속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이번엔 확실하겠지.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네. 아이씨고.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다들 들었지? 기다렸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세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동맹이 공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알았습니다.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은폐유닛 같군. 여긴 탐지가 필요하겠어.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에이, 깜짝이야.
자, 빨리 빨리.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예, 알았다고요.
갑니다. 간다고요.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이번엔 확실하게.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시군주가 공중에 떴어요. 놈들이 골칫거리가 되기 전에 떨어뜨리세요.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광물이 부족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하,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베인시대를 부르겠어.
다음은 누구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
갑니다. 간다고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이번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의사가 왔습니다.
광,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기다렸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에너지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하겠습니다. 자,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빨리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다음은 누구니?
적 땅굴벌레 감지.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여기 지원이 필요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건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도시공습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레이스를 보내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움직여 볼까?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동맹 기지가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동맹 기지가 공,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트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나 이런 일들 정말 잘하지 않아?